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말씀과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며 주 앞에 나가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주여 넘치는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시며 그들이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 신실함으로 응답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결집, 결핍과 모자람을 채우시는 주님의 손길과 그 은혜를 경험하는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또한 간증하는 삶 되게 주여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나라와 민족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주님의 은혜 속에서 늘 평안히 서게 하여 주시고 정치적인 여러 혼란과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주의 자비와 긍휼을 경험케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질병과 여러 어려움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셔서 모든 치료의 과정과 그들이 마주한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교훈하여 주시며 주의 은혜의 풍성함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게 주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 그리고 듣는 자 모두 주의 은혜의 장중에 거하는 시간으로 주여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은혜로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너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변화된 삶을 살아갈 이유, 변화된 삶을 살아갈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서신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바울의 서신 중에 한 권입니다. 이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바울 서신들을 쭉 읽다 보면 우리는 그 서신들의 구조적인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 서신은 공통적으로 먼저, 먼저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의 풍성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 은혜를 받아 누린 자로서 합당한 삶의 반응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에베소서도 동일한 형식을 취합니다. 일 장에서 삼 장까지에 걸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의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장으로 넘어오면서 그 은혜를 누린 성도들의 마땅한 삶의 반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장으로 넘어오며 바울이 가장 먼저 언급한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공동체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한 혹은 하나라는 반복 단어가 반복되어져, 반복되어지며 교회가 한 몸 된 공동체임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몸 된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는 이 하나됨을 함께 힘써 지켜야 한다. 바울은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한 몸 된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셨지만 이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 힘써 유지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어렵다는 것 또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 하나됨을 지키기 위하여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 구습과 관습을 쫓아서는 우리는 결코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쫓아서 한 몸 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새 사람을 입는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어요. 옛 구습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 사람을 입는 삶은 이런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말하고 있을까요? 새 사람을 입는 삶이라고 했을 때 이 새 사람을 입는 삶은 어떤 관념적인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저 성도의 생각과 사고의 변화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새 사람을 입는 삶은 그것보다 훨씬 더 실천적이고 또한 적극적인 삶입니다. 앞서 말했듯 바울의 초점은 교회 공동체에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함을 받은 뒤 우리의 삶의 변화가 실제적으로 또한 적극적으로 드러나야 할 공동체는 바로 다른 공동체보다 교회 공동체다. 사도 바울은 앞서 말한 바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더불어 우리의 삶의 변화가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것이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는 우리의 말과 행동의 변화로 드러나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말이 변화되어져야 하고 다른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태도가 변화되어야 한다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분을 오랫동안 품지 말아야 하고 우리의 말의 습관들이 그러해야 하며 또한 죄악된 행동들이 우리 가운데 발견되어졌을 때 그 죄악된 행동들을 돌이킴으로 우리의 삶이 분명 달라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악독과 노함, 분냄, 다른 이들을 비방함, 그리고 모든 악의들은 우리와 함께한 일을 근심하게 하는 일을 넘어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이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은 삶은요, 여러분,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하나됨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서로 친절히 대하고 긍휼한 마음으로 서로를 감싸 안고 또한 서로의 잘못을 용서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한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은 삶은 어느 정도 모양만, 구색만 갖춘 삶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심처럼 적극적으로 우리가 삶의 태도가 변화되어야 한다 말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어느 정도 생색만 되는 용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우리 또한 다른 이들의 잘못을, 다른 이들의 죄악들을 용서하라 말합니다. 다른 이들의 잘못으로 인한 분을 오랫동안 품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삶이 너무나 어려움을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삶을 요구하고 계시지만 이런 삶은 우리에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다른 이들의 유별남이 우리에게는 언짢게 여겨지고 다른 이들로 인해 발생된 어려움을 우리는 쉽게 넘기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 말씀하십니까? 우리 가운데 다른 이들을 용서하고 친절하게 서로 대하고 서로를 향한 긍휼을 잊지 아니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공동체의 하나님을 너희가 힘써 지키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런 권면은 우리에게 결코 새로운 내용들이 아닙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겐 너무나 어려운 일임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런 일들이 쉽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런 일들에 대한 소망함이, 소원함이, 자원함이 우리 가운데 너무 자연스럽게 샘솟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그리고 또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이런 삶은 우리에게 분명 버거운 삶입니다.
교회 안에는요, 우리가 품어내기에, 우리가 사랑하기에, 우리가 용서하기에 힘든 부류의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뒤집어 놓는 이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너희는 이것들을 힘써 행하라 라고 말이죠. 잘 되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가 그런 사랑과 용서를, 그런 인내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랑들을 먼저 보여주셨기, 보여주셨기 때문이며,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먼저 인내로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삶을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 보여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은 바로 우리의 사랑의 대상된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자 하고 또한 그것에 우리의 삶을 맞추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아내가, 우리가 사랑하는 남편이, 혹은 우리가 사랑하는 다른 대상이 원함을 우리는 너무나 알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행동할 때 그 사람이 기뻐할지를 우리는 네, 관심을 가져요. 왜 그렇죠? 우리가 그 대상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설거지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에 가서 설거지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제 아내를 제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제 아내가 제가 그렇게 행동할 때 그것을 기뻐함을, 그것을 좋아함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유 또한 동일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 그들을 품는 일, 그들을 위하여 그것들을 감내하는 일은 분명 우리에게 어렵지만 우리의 사랑 되신, 우리의 사랑의 대상 되신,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삶들을 살아가기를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삶을 나에게 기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듯 새 사람을 입는 삶, 그것은 결코 관념적인 삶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적극적인 실천으로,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하는 삶의 형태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을 사랑함으로, 다른 이들을 용서함으로, 우리에게 있는 분을 오랫동안 품지 아니함으로 우리는 이 교회 공동체의 하나님을 힘써 지켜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주를 사랑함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새 사람을 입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변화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한 다른 이들을 넉넉히 사랑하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지만, 여전히 그런 부족함들이 우리에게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함으로 새 사람을 입은 자로 살아가기를 힘써 노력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다른 이들을 넉넉히 품어주고 또한 사랑하며 긍휼히 여기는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런 삶들이 우리에게 참 쉽지 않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여전히 다른 이들을 넉넉히 용서하는 것이, 다른 이들을 사랑으로 품는 것이, 그들에게 있는, 그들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분노를 누그러뜨림이 여전히 하나님 우리에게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삶들을 기대하고 계시기에, 그런 삶들이 온전한 삶이라 말씀하고 계시기에 다시 한번 그런 삶들을 소망하며 꿈꾸며 나아가기를 결단합니다. 아버지, 그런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그런 삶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으로 이끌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함께 기도하실 때 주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계획되어지고 또한 준비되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 위해서 함께 또한 기도해 주시고, 세우신 담임 목사님들과 협력하는 모든 장로님들, 교역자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하여 달라고 주님의 마음들이 그들 가운데 온전히 부어지도록 이 시간 함께 또한 기도해 주시고, 더불어 우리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이 혼란한 상황들을, 국면들을 잘 이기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은혜가 온전히 부어지는 나라로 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셔서 지혜롭게 하시며 죄를 경외하는 마음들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며 주의 뜻을 이 나라 가운데 온전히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함께 기도하실 때 정치, 경제, 안보, 보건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강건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새 사람을 입은 자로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하고 다른 이들을 넉넉히 사랑하는 것이, 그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는 것이 너무나 여, 너무나 어려운 일들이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기에, 원하시기에 저희가 그런 삶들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다른 이들을 넉넉히 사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다른 이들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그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품을 수 있는 넉넉함을, 그런 마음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을 힘써 지키기 위하여서 그런 넉넉함이, 그런 마음들이, 그런 사랑들이 아버지 우리 가운데 먼저 회복되어질 수 있게 주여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사랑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교회의 하나님을 더욱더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께서 우리 이런 노력과 수고들을 통하여서 이 몸된 교회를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가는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목도하며 경험할 수 있게 주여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그런 원함으로 나아갈 때 아버지 주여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셔서 아버지 그런 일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 될 수 있게 주의 은혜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롭게 계획하고 준비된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로 함께 하시고 이 나라 가운데 특별한 은혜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서 기도한 날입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마다 사랑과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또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들을 계속해서 이루어 이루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먼저 가정과 목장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아버지 이 시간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시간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가정들마다 아버지.